비트코인은 보통 전 세계에 풀리는 통화화폐량만큼은 상관관계를 있어 보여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구일 화요일 누워먹는 세계 경제 소식 일곱 개 시작합니다. 미국 탐욕공포지수는 칠십이로 상승하였습니다. 코인 탐욕공포지수는 칠십구로 상승하였습니다. 일. 모든 것이 전기화 전력난에 속타는 글로벌 기업들. 슈나이더 일렉트릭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글로벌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 연평균 증가율은 십일 퍼센트이고 에이아이 서버가 구축된 데이터 센터의 경우 연평균 이십육에서 삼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갈 것이란 보고서를 발표하였습니다. 투자은행 모건스탠리는 이천이십칠 년에는 생성 에이아이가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의 사분의 삼 이상을 차지할 것으로 발표하였는데 전력 수요 증가세가 예상을 벗어나자 미국 일부주와 아일랜드 등에서 데이터 센터 보조금을 중단하는 방안까지 논의되는 중에 있고, 일론 머스크는 최근 독일에서 열린 한 행사에서 에이아이 분야의 급성장에 따라 일 년 전에는 칩이 부족했지만 이제는 변압기와 전기 공급난이 발목을 잡을 것이라 말하였습니다. 아마존 웹서비스는 원자력 발전소에 인접한 부지를 개발한 미국 발전업체 탈렌 에너지로부터 데이터 센터를 육억 오천만 달러에 인수했고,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은 데이터 센터와 공장 주변의 전력을 공급하는 소형 원자력 발전소를 설치하는 방안을 구상 중에 있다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무공해 핵융합 에너지를 개발하려는 회사와 전력 구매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는 등 전기 수요 자체를 못 따라가는 공급단 종목들도 공부해보시길 다시 한번 추천드립니다. 이. 테슬라 북미, 유럽서 모델 Y 전기차 가격 인상의 주가 상승, 부분 자유주행 안전진단에서 테슬라 등 열한 곳은 나쁨으로 평가받다. 테슬라는 유럽 상대 에스엔에스에 모델 Y 가격이 오는 이십이일부터 약 이백구십만 원 오를 예정이라 밝혔고, 그 전날에는 북미에서도 모델 Y의 모든 트림 가격을 오는 사월 일일부터 약 백삼십삼만 원씩 올린다고 공지하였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모델 Y 재고가 지속해서 높다는 점에 비춰보면 테슬라의 가격 인상 예고는 견고한 수요의 신호라기보다는 이번 달 판매를 늘리려는 시도로 보인다 말하였는데, 이번에까지는 여러 여건상 테슬라의 실적은 안 좋을 것이 기정사실로 보고 있어 투자의 부적격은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시라면 그래프만 보시고 사고 싶다는 욕망이 강하실 텐데 공부가 힘드시다면 최소한 일 년 정도 분할 매수 행동이라도 지키려고 노력하시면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삼. 서울 생계비 일 런던, 도쿄보다 비싸다. 삶의 질은 팔십일 위. 서울 생계비가 전 세계 도시 이백이십칠 곳 중 열여섯 번째로 비싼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면 전 세계 도시의 삶의 질을 평가하는 항목에선 이백사십일 곳 중 여든한 번째 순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보통 생계비 순위가 높을수록 선진국의 도시들이라 삶의 질이 같이 높은 게 일반적인데 생계비만 높고 삶의 질이 낮다는 것은 무언가 국가 운영 방식이 잘못 돌아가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어. 어디서부터 해답을 찾아야 할진 모르겠지만 국가 운영 방식을 단순 정치인들 얘기가 아닌 나아갈 수 있는 여러가지 실질적인 주제들로 캠페인이나 예능, 드라마, 국회 영상 등에 꾸준히 나오며 일반인들도 카페에서 그런 대화들이 주를 이루는 미래적인 한국 삶이 오길 희망해봅니다. 사. 유럽 내연기관차 수명 늘린다. 잠정 합의안으로 지난해 십이월에 마련됐던 강력했던 배출가스 규제 유로 칠 초안은 이십오 년까지 유럽에 판매할 모든 승용차는 질소산화물 배출을 현행 유로 육 법안 기준인 팔십 킬로미터 밀리그램에서 육십 킬로미터 밀리그램로 줄여야 하며 배출량 요건 준수기간도 최대 십 년으로 두 배 이상 늘렸고 규제가 없던 브레이크 입자 배출, 타이어 미세 플라스틱 배출 기준 등도 추가되는 내용이었었습니다. 그러나 자동차 산업 종주국들이 현실성에 너무 떨어지는 제재라며 강한 반대를 하였고 결국 유로 육 기준에서 크게 넘지 않는 수준으로 수정하여 유로 칠을 이번에 발표하였습니다. 오. 애플 자존심 내려놓다. 구글 및 오픈에이아이와 협의 중.
블룸버그는 애플이 구글의 인공지능 엔진을 아이폰에 탑재하기 위한 협상을 진행 중이라 전하였습니다. 애플은 하반기 차기 아이폰 운영체제인 아이오에스 십팔 업데이트를 앞두고 있는데 구글뿐만 아니라 오픈에이아이와도 제휴 협의를 진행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문제는 구글 입장에선 이미 연간 백팔십억 달러로 추정되는 비용을 지급하며 애플 사파리의 기본 검색 엔진에 구글을 넣어 사용하고 있고 애플의 반독점 문제로 미 법무부와 소송도 있거니와 구글의 제미나이는 이미지 생성의 역사적 사실을 왜곡하는 등의 문제로 기능이 일시 정지된 적도 있는 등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를 잡기 위한 구도로 애플 구글이 얘기되고 있는데 이미 늦었다는 얘기가 많은 요즘 무엇이 됐든 세계적인 흐름에 올라타면 돈을 잃기는 쉽지 않으니 세상의 흐름을 읽어보시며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육. 엔비디아 소프트웨어 구축 기업 되겠다. 생각보다 별거 없던 GTC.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개발자 컨퍼런스 GTC 이공이사를 열고 차세대 인공지능 칩 블랙웰 비이백을 공개하였습니다. 기존 에이치백이 팔백억 개의 트랜지스터로 구성된 점을 고려하면 무려 이천팔십억 개인 이 점 오 배로 늘어났는데 현재 기술로는 이 많은 트랜지스터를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두 개의 지피유를 연결해 하나의 칩처럼 원활하게 작동하는 방식을 취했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모델이 응답을 생성하는 데 걸리는 추론 시간을 다섯 배 빠르게 할 수 있으며 현세대 지피유의 두 배 강력함과 씨피유 등 다른 칩과 연결했을 때도 프로세스 속도를 높일 수 있다 전하였습니다. 젠슨 황은 특히 블랙웰은 칩이 아니라 플랫폼의 이름이라고 밝히며 엔비디아가 단순히 지피유 칩 공급업체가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처럼 소프트웨어를 구축할 수 있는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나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현재 엔비디아는 지피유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자체 씨피유 그레이스도 만들고 있으며 에이아이 생태계 대부분이 쓰고 있다는 쿠다 소프트웨어 생태계는 엔비디아 지피유 사용 시 가능한 것이라 정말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날 수 있을지 관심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물론 기존의 내용은 전부 알고 있는 것이라 이번 GTC 때는 내용이 생각보다 별거 없었다는 말이 많은데 정말 이천십오 년도 애플처럼 이제 시작하는 엔비디아일지 더 공부해보시며 지켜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관적 칼럼 칠. 아마존도 휴머노이드 가나? 물류 로봇 연간 일만 대 생산부터 준비 중. 아마존은 지난해 지원하고 있는 스타트업 어질리티 로보틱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디지트를 테스트 단계이지만 시애틀에 있는 물류창고 현장에 처음으로 투입하였습니다. 블룸버그는 어질리티가 향후 열두 개월 동안 수십 대에서 많게는 수백 대까지 디지트를 생산하고 장기적으로는 연간 일만 대 생산으로 끌어올려 전 세계 물류창고에 배치한다는 목표를 갖고 있다잖아 했는데 실제 운영을 해보니 로봇이 많이 있어도 자잘한 곳은 결국 사람들이 많이 필요해. 그냥 로봇이 아닌 휴머노이드 로봇이 있어야 된다라는 결론으로 어질리티를 인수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도 진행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현재 휴머노이드 로봇계에선 테슬라의 옵티머스와 피규어 에이아이, 생추어리 에이아이 등이 화두에 올라서고 있는데 이천십칠 년도 때 애플처럼 일 등이 정해지고 투자해도 늦지 않으니 로봇 분야도 꾸준히 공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한 줄. 비트코인은 보통 전 세계에 풀리는 통화화폐량만큼은 상관관계를 있어 보여왔습니다. 현물 이티에프 이후 기관자금의 유입으로 그 상관관계는 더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최근 전년 대비 통화화폐량인 엠투 증가율을 보면 마이너스 영역으로 흡수되던 엠투가 점점 증가 방향으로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자산을 단순화해서 평가할 수는 없지만 기초적인 상관관계부터 우선 살펴보신다면 앞으로 비트코인은 오를 가능성이 높은 자산으로도 볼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역으로 투자가 위험할 때는 언제인지도 항상 생각해보시며 투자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매일 누워먹는 경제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